유튜버야?
오에스디 안전방으로 가야지. 오에스디 안 가기 위해. <laughs>
어,
어떻게든 데리고 가야지.
마나도 피가 이십만이네. 이거 채우려면 한 세월 걸리겠다, 피.
피가 안 차.
오, 골렘 되질 뻔.
팔 분에 넣어놔.
골렘 죽을 뻔, 골렘 죽을 뻔. 에이, 안녕하세요.
이거 마나 전부 다 우월함장이거든? 이거 피 채워야 돼, 얘네들. 한 두 마리만 꺼내자, 암수로.
야, 난, 난 아직도 피가 안 찼다.
야, 물속에 테크트가 너무 많아. 여러분.
으흠.
손에 혼자 총알 빼고 있다. 아, 마법.
야, 뒤에서 서포트 하잖아, 지금 계속.
오, 죽겠다, 죽겠다. 오, 조질 뻔. 오, 날려 먹을 뻔했구만.
언제쯤 날려 먹을 거야?
<laughs> 날려 먹을 생각이 없어.
형이, 형이, <clears throat> 형이 애타게 널 기다리고 있는데.
<laughs>
이쯤 되면 정성을 봐서라도 한번 죽어주는 게 좋지 않아?
안전방어라는 줄. <laughs>
마나로 뛰려고 지금 피 채우고 있어. 암수 컷.
여기는 좀 들어와줘도 돼요. 뒤로.
네.
앞, 앞, 앞으로 오셔도 돼요. 안 죽어, 안 죽어. 죽으면 오에스디 한 번 더 뛰면 돼요.
아,
그러기 싫어갖고.
<laughs>
<laughs>
우리 마나.
어,
런 뛰려고. 빡치기. 실패.
위에서 터졌다.
뭔가.
목표를 보고.
어... 뭐야, 서버 얘기.
어, 뭐야, 렉! 아!
렉, 렉, 렉.
와, 이럴 때 렉이냐. 와, 어떻게 딱 점프할 때 렉이냐.
이럴 때 내가 골렘 안 타고 있었네.
와, 깜짝 놀랐다.
이럴 때 골렘 타고 있었으면 이제.
<laughs> 어, 나 상대 왜.
아, 박았다.
어, 저기 만화, 일부러, 아,
한 대 박았다.
에?
한 대 박았어.
마나런 하고 있는 거예요?
얼마나 알아?
네, 마나런. 봐라, 이렇게 하란 말이야, 이렇게. 봤어?
유틴, 유틴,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붙어도 돼요.
아, 이게 또 한 번 됐다고 또 으쓱대야지, 또.
어, 된다.
아, 아, 돼요, 돼요.
어, 됐다, 여기까지.
봤지?
아, 나,
맞아요.
요래하는 거야. 어?
렉 걸려서 점프 안 됐어. 죽을 뻔.
아, 너무 깊다, 물이. 여기까지.
오, 돌아, 돌아.
<laughs>
아, 물에서는 이게 안, 안 되네요.
어, 근데. 아, 외롭다. 혼자 천원 빼니까.
봤어?
눈물 나.
요래하란 말이야, 요래.
비빈 사람, 아무도 없나요? 난 피십오만인데.
형은 성공했잖니.
홍아, 돌려가지 마.
형은 세 번 성공했잖니, 세 번.
어.
아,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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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그만 때려.
오, 이거 성공한 것 같은데? 안 됐냐?
에, 안 돼. 누구야, 방금. 누구 성공했는데, 한 사람?
It's me, it's me.
아, 나도 성공했어. 와, 이거 털 왜 이렇게 많아? 아, 또 렉이야? 아, 씨.
수현이 형 잘하네.
방금 나였어.
<laughs>
어, 누가 많아. 안 잡혔다. 이거 트롤이다, 트롤.
내가 잘못, 그래, 그래. 다 내가 했다, 쟤.
<laughs> 이게 잘, 아니야. 잘하고 있어.
아, 총알 왜 총알 안 빼? 아, 알았어, 빼, 알았어. 괜찮아.
아, 콘이 삐졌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 한 총알 한, 혼자 한 십만 발 넘게 뺀 것 같은데. 아, 안 되겠네.
아유, 고생했네.
야, 네가 안장을 다 들고 가서 골렘을 못 쓰잖아, 이 새끼야.
훌륭하구만.
아, 너 놨잖아, 이씨. 이팔팔.
어디?
채워놨잖아, 골렘한테.
피가 없잖아, 이씨.
뭐야?
근데 만화 안장이 하나가 비지?
어.
나 딱 맞춰갖고 다 끼워왔는데. 이상하다.
아, 대포 쏴야지. 할 것도 없네.
뭐가 다 그냥.
대포 쏘러 가야지.
아니면은 내 진공관 한번 들이박을게. 죽든 말든.
어, 유격파.
어차피, <laughs> 어차피 오에스디 갈 거.
<laughs>
어, 안 보여. 쭉. 박았는데, 박았는데. 와, 박았다. 아, 부서졌나? 와, 근데 진공관 너무 빡세다. 이게 나오기 힘들다, 너무.
내가,
와, 클라스 봐봐, 클라스. 코나 봤나?
아니?
그냥 씨포를 너무 잘 붙어서 갔다 왔는데 안 터지고 왔다. 계열받네.
우와. 그것이 신컨이구만.
시,
어디 갔나 했다. 아, 너무 잘 붙어서.
오, 아, 토대 좀 밀어야겠다.
빵. 아, 물속, 물속런 한번 해볼게. 되든 안 되든. 한번 해보자.
어, 이제 오에스디 간다고 이제 막 하네요. 그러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어, 너 어차피 난 가니까.
<laughs>
음.
어차피 갈 건데, 뭐. <laughs>
어, 일, 이, 삼 접속이요.
야, 그리고 어제 혼자 집, 집 지켰잖아. 밤새도록 지켰어.
뭐가?
잠도 안 자고.
<laughs>
알았다. 나 할 말이 없다.
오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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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집 누가 지켜?
안 지켜도 돼, 우리 솔직히.
네? 이슬아, 니가 지키자. <laughs> 맨, 맨날 내가 지켜.
물속으로 한번 해야 되나? 실패?
어? 어?
여기 십 퍼센트 실패 같은데? 안 알아?
방금 실패야.
아들, 성, 아들 실패했다.
나갔다. 저 털에 뭐야? 계속 쏘고 있는 거? 뭐야? 계속 맞고 있는 거?
리퍼킹 아니에요?
리퍼킹? 우리 건데?
어,
우리 걸, 우리 걸 왜? 누가?
오에스디 당첨!
누가 소환했어, 리포킹?
구구!
예. 오에스디 가고 싶어요.
아, 가고 싶어서 그랬구나.
<laughs> 아니,
아,
어,
바로 죽었네.
직접 몸으로, 어? 해주시네.
구구님 갑시다. 오에스디.
아, 이거 어딨어.
세 명.
아, 리퍼.
아, 토대 안 갈린 거 에바인데?
리포 어디 있는데요?
이 골렘 발 밑에요.
내 발, 누가 누구랑.
내가, 저, 저기, 저거, 비생물 하나 던져줄까요? 블루?
네. 아, 스트레스.
어, 집에 있는 거 못 던지냐. 이거, 블로테일 하던데.
아, 좀 죽어. 죽어, 죽어.
아니, 뭐지? 야, 토대 어딨냐? 안 보이는데? 토대고. 이 토대인가?
이거 왔어요. 잡, 잡아요.
어우, 씨. 어휴, 씨.
얼음 사운드 누구야? 얼음 사운드 누구야?
얼음 수인이밖에 더 있나?
얼음 씹어먹는 남자.
차가운 남자네.
차도남. 맞아.
그 알고 그 얘기를 계속했어.
봐라.
본인이 계속했어. 그러고 나서 저러는 거야.
내 여자친구 치과 위생사야, 임마.
어? <laughs>
<laughs>
밀지 말까? 밀기 싫은데, 여기? 귀찮은데? 귀찮아 죽겠는데?
그치. 좀만 하고 갈까 그냥? 아, 딴 데 밀자. 여기 지금 짱난다.
난 자러 가야겠다. 안녕히 계세요. <laughs> 하지 말아줘.
하지마, 하지마. 다른 것도 밀지 마. 다 하지마, 그냥.
아, 귀찮은데?
빡쳤다.
아,
와, 골렘 많이 들어갔네, 엄청.
원래 저까지 들어가는데?
어, 전진 많이 했다, 엄청.
어,
오, 뭐야, 마나라.
아, 맞구만. 레벨 육짜리.
이미 C4 실패, 그거.
뭐, 총알 많이 빠졌다, 여기.
어,
돌격!
후야, 후리 아니다.
침대에 누워있다 와. 쉬어.
저까지 떨어졌네.
다 같이 누워있다 올 것 같은데.
<laughs>
아, 아, 나이스.
이거는 아파요.
오십, 오십.
어, 다리가 손에 아파 이런데? 야,
제발.
왜?
제발 해줘. 어, 살아, 다 죽어. 아, 이거 뭐야, 또,
어? 응.
좋아할 좋아.
아, 잘못 뛰었다.
뭐,
와, 백섭 진짜.
저 있다고.
아, 실패. 뭐야? 야, 갑자기 나 내려줬어.
가,
아,
터졌어, 터졌어. 앞에 거, 앞에 거. 좀 더 앞에 거. 가능? 아, 앞에 거 좀 무리 같은데. 아니.
각 나와? 어, 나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어, 터진다, 이거.
어, 뭐야, 나 왜 짚라인 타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오.
<laughs> 나 있다고 갔어.
아니, 왜, 왜 타졌어, 이거? 어, 아니, 타주면 안 되는데.
아, 이거 좀 웃겼다. 어, 맞는다, 맞는다. 아, 조심.
이만, 만 칠천, 만, 만, 일만,
이기현님,
네?
저 봐봐요.
오천, 사천, 끝.
이거 참참참 하자, 참참참.
여기 입구 보이는 것 조금씩.
<clears throat> 네, 이렇게 고개 이렇게 돌리면 돼요.
네.
먼저 할게요.
뭐 맞네?
네.
참, 참, 참. 나이스. <laughs> 가 떨어져.
<laughs> 터렛 다섯 발 뺐어요.
아, 네. <laughs> 어, 뭐야? 누구야? 누구야, 방금? 나 녹화 한번 본다, 진짜.